대한민국 동서남북 모든 부동산 정보는 네오비 동서남북에서. 안녕하세요. 네오비 동서남북 티비 광민아입니다. 광명 뉴타운에 관심 있으신 분들 정말 많으시죠? 하지만 지금 시작해도 되는지, 너무 늦은 꼭지가 아닌가라고 고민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으실 텐데요. 광명 뉴타운 지금 들어가도 될까요? 궁금하시다면 좋아요와 구독 클릭 한 번씩 부탁드리며 지금 바로 백혜숙 공인중개사님과 함께 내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백혜숙 공인중개사님 나와주세요.
저는 초이스부동산 대표 백혜숙입니다. 오늘은 광명뉴타운 투자 지금 시작해도 늦지 않았을까라는 질문에 대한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광명뉴타운은 지하철 칠 호선 광명사거리역을 중심으로 위치해 있어요. 광명의 대표적 대단지 재개발 구역이고 최근 이 년 동안 경기도에서 가격 상승폭이 가장 높았던 지역이 바로 광명입니다. 숲세권, 공세권인 광명뉴타운은 안팎으로 개웅산, 도덕산과 가벼운 산책과 조깅을 할 수 있는 인근 공원이 분포되어 있는 구역이에요. 편의시설과 주변 상권이 발달되어 있고요. 뉴타운 단지 내 학교 신설 계획이 있어요. 광명 이 구역은 초등학교를 신설 예정에 있고 현충공원에 현충도서관은 신설 예정에 있어요. 음, 광명 뉴타운 입지의 가장 큰 핵심은 여의도 업무지구나 강남까지 삼십 분 이내의 거리로 핵심 업무지구와도 거리가 삼십 분 이내의 거리에 위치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직주 근접성을 더욱 업그레이드 해줄 호재가 있는데 바로 국내 첨단 산업의 메카가 될 광명 시흥 테크노밸리입니다. 판교 테크노밸리는 들어보셨을 텐데요. 광명 시흥 테크노밸리는 판교 테크노밸리의 약 세 배 규모입니다. 또한 추가적인 교통 호재들도 있는데 광남 순환고속도로가 현재 일 단계가 개통되어 있고요. 추후 이 단계가 이천이십이 년에 개통까지 완료되면 서울 서남권의 교통체증 문제가 훨씬 개선될 거라고 봅니다. 그동안 광명 뉴타운의 경우 십육 구역과 십사 구역이 분양을 했지만 입지 상위 지역이 아니었기 때문에 십일 구역 없이는 대단지 군락이 형성되지 못하고 연이은 분양도 없었기에 광명이 수원보다 입지 가치가 더 높음에도 불구하고 크게, 어, 선도를 이끌지 못했어요. 지금은 광명 뉴타운의 차례가 왔는데요. 어, 구월 초 이월 이 구역 약 삼천사백 세대 분양을 시작으로 오 구역, 어, 이천팔백 세대, 대장주인 사 구역이 이천 세대, 일 구역 약 삼천육백 세대 분양에, 어, 총 만 세대 분양이 내년 상반기까지 이루어질 예정이고, 광명 뉴타운 북쪽과 이어져 같은 생활권이 될 철산 팔, 구, 십, 십일 단지에 약 육천 세대 분양까지 이루어진다면 광명 뉴타운 북쪽 지역의 노후화된 아파트와 불-, 빌라촌에서 약 이만 세대 아파트 대단지로 변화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광명 뉴타운 대장주인 십일 구역이 사천삼백 세대, 십이 구역이 이천백 세대가 내후년까지 분양이 시작된다면 철산에서 광명 뉴타운까지 약 삼만 세대 아파트 군락지로 분, 변화될 겁니다. 이러한 변화에도 불구하고 다른 재개발에 비해서 속도가 느리고 워낙 큰 구역이다 보니 매물이 끊임없이 나오면서 상대적으로 관심을 받지 못했는데요. 이제는 음, 매물이 품귀 현상을 보이면서 삼, 사 년을 기다려서 입주할 수 있는 대-, 세대들은 지금 매수하더라도 또는 전체적인 가격 상승이 없더라도 최소 일억 이상의 시세 차익을 볼 수 있는 지역이니 미리 꼼꼼하게 챙겨보셔서 움직이는 것도 내 집 마련을 위한 좋은 전략이 될 수 있습니다. 광명 뉴타운은 투자처 중 가성비가 좋은 재개발 중 하나이기 때문에 주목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경기도 집값 상승 일 위의 주인공 광명 뉴타운 투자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전화 주시면 자세한 상담을 받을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부동산 투자는 결국 본인의 몫이라서 스스로를 믿을 수밖에 없는데요. 충분한 공부를 하신다면 성투하실 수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네오비 동서남북과 함께 최신 부동산 동향을 받아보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알람 설정 잊지 마시고요. 다음에 더 알찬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네오비 동서남북티비 광민아였습니다. 감사합니다.